이 시간에는 벡터 함수, 벡터를 공간에서 어떻게 표시하는가, 공간에서 곡선, 면 이런 것들을 해서 뭐 우리는 그 공간에서 시간 t에 따라서 여러 가지 궤적들을 추적하고 면을 추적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우리가 그 카테시안 좌표로 우리가 RT를 표시하면 FT, GT, HT, T에 대해서 3축에 대해서 우리가 카테시안 좌표가 아주 유익한 게 미분에도 항상 상수다겠죠. 모든 위치에서 일정하죠. 단위 벡터가 ER 2세타 벡터는 세타에 따라서 ER 2세타가 변하기 때문에 뭐 또 미분하거나 그 다음에 어떤 표시를 할 때 조심해야 된다 그랬죠. 그래서 RT는 equal cosine t, sin t. 왜 XY 좌표로만 보면 원좌표고 K 좌표로 보면 T로 올라가니까 이런 나선형으로 올라가는 곡선이 된다, 그죠? 자, 여기 또 어떤 원기둥에서 XY는 equal 1이고 YZ는 equal 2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YZ는 YZ 단면에서 보면 어떤 이런 단면이 되고 있는 거죠. 이런 단면이. 그래서 X는 cosine t, Y는 sin t 해주면 Z는 equal 2의 sin t 해서 RT를 거기 그 해당하는 곡선을 표시하면은 이와 같은 형태가 된다. 그러면은 여기 이런 형태가 되겠죠. 이런 것보다 공간의 어떤 곡선을 표시하는 벡터 표기하는 방법입니다. 그러면 이때 미분은 어떻게 되느냐? 미분은 RT는 각각 아까도 얘기했듯이 카테시안 좌표하면 단위 벡터가 전부 미분하면 그냥 미분해도 미분하면 그 0이 되는 거예요. 미분하면 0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앞에 치만 이렇게 살아남아요. FT 다시 G 다시 H 다시. 그래서 단위 접선 벡터는 저기 단위 접선이니까 이렇게 해줘야 되겠죠. R 다시 분의 R. 자, 곧 뭐 단위 벡터를 미분하면 F 어떤 값에 I에 도트해서 여기를 이렇게 미분을 했다 그러면 어떻게 돼요? F 미분 한번 해주고 I 한번 해주고 그러면 I 미분한 게 0이 되고요. 그래서 이렇게 RT는 미분한 거는 이렇게 된다. 자, 미분했을 때 미분하면은 이제 어떤 반경에 대해서 반경의 미분도 그냥 일반 함수 미분하듯 이렇게 벡터에도 똑같이 하는 거잖아요. 벡터라는 거는 그냥 여기 각 요소가 같은 성격의 요소가 집중되어 있다는 거죠. 같이 모아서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수식이나 이런 것도 간단하고 생각하는 개념도 쉬워지고 뭐 복잡한 X, Y, Z까지 안 따지고. 자, 일정 반경이 있는 원이다. 그러면 R 도트 곱하기 R은 C제곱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각각 앞뒤 미분해줘서 이 R 도트 R은 equal 제로다.
그럼 어떻게 돼요? 반경 R인 거는 반경 R이 일정한, 이렇게 일정한 경우는 자, 미분과 자, 여기 R과 R dot가 서로 직교한다. 이거죠. 직교한다. 여기 C는 equal 일정할 때 이게요. T의 함수가 아니다. 이거죠. T의 함수가 아니다. 그 단위 벡터 같은 경우 단위 벡터 어디서 ER 그러면은 ER 그러면 이 단위 벡터는 이 원의 방정식 그대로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단위 벡터의 수직은 이렇게 2세타 여기 미분해주면 이리 가고 한번 미분해주면 이리 가고 한번 미분해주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된다. 자, 적분하면 어떻게 돼요? RT 적분하면 각 요소별로 타임에 대해서 적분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호의 길이는 어떻게 되겠어요? 호의 길이 아까 반복해서 이렇게 막 나오는데 좀 다른 섹션에서 했죠. 자, F 다시 제곱 G 다시 제곱 또는 3차원 H 다시 제곱 그 절대값 R 다시의 절대값의 TT로 해주면 R은 equal 호의 길이 쪼르륵 나선형을 따라서 해주면은 쪼르륵 미분해주면 뭐 앞에 두 번 작업에서 1 되고 DH 1하고 해서 I 뭐 절대값 해주면 루트 2가 된다. 그래서 루트 2의 t다. 시간에 따라서. 자, 해서 접선 벡터. 접선 벡터는 이렇게 우리가 정의됐죠. 접선 벡터. 자, 곡률의 정의는 뭐냐면 곡률, 접선 벡터의 진행 방향에 대한 미분값이에요. 곡률의 정의. 그러면은 자, 뭐 그러면은 T를 대문자 T, 접선 벡터를 단위 벡터죠. T로 미분해주면 중간에 ds분의 dt, 중간에 이제 여기서 접선 벡터를 ds 이 벡터로 미분하면 되겠죠. 이거를. 근데 이제 그게 t의 함수니까 이렇게 나눠줄 수 있다. 그러면 k는 어떻게 되냐면 ds분의 dt라 그랬죠. 그러니까 그 접선 벡터의 ds 미분. 그러면 분모 분자 dt를 해주면 어떻게 돼요? Dt를 해주면 자, ds를 미분해 준 거는 r 다시다. R 다시. R 다시는 접선이면서 그 다음에 그 방향, 이 S 방향이 그죠? 길이를 포함하는 거니까 R 다시고 분모는 T 다시고. 그래서 곡률의 정의는 R 다시분의 T 다시다. R 다시분의 T 다시다. 근데 T 다시는 뭐냐면 T 다시는 R 다시분의 R 다시이잖아요. R 다시 여기에 다시, 그렇죠.
T는 이렇게 되니까 다시 저건 T 함수로 바꿔서 해야 되지 않을까. 자, 해보면 어떻게 돼요? 반경 R은 equal A인 1은 RT는 이렇게 표시가 되죠. 그러면 T 다시 해주면은 T 해주면은 마이너스 sin T에 플러스 코사인 T의 J가 되고, 자, R 다시 해주면 이렇게 되고, 그러면 이제 T 해주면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K는 R 다시 K는 여기 뭐 R 다시 절대값에 A가 되고, T 다시 절대값이 T 다시 절대값은 단위 벡터니까 어차피 미분해 주면 다시 뭐 1 되는 거예요. 그래서 A분의 1이다. 곡률 반경은 곡률은 1이다. 곡률은 반경분의 1이다. 자, 곡선의 곡률을 표시해 봤더니 K는 어떻게 되냐면 K는 곡선의 곡률은 아까 여기 뭐 R 다시에다가 T 다시, T 다시는 여기 R 다시 R 이렇게 돼 있죠. 이렇게. 자, 유도를 해봤더니 바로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 정의된 게 이렇게 돼 있잖아요. 그러면 T는 R 다시 절대값에 R 다시. 그러면 R 다시는 어떻게 되냐면 R 다시는 자, R 다시 절대값에 T. 이거는 T분의 DS가 되고 T가 되고 양쪽을 미분해주면 자, DS 제곱에 T 제곱 S, S의 2차 미분에다가 그 다음에 T고 T 쪽에 T 다시고 거기다가 R 다시에다가 R2 다시를 곱했어요. 곱해서 이 벡터하고 이 벡터를 곱해서 표시를 쭉 해봤더니 이렇게 T 곱하기 T 다시. 근데 T는 단위 벡터고 두 개 cross product 해주면 원에 해당하니까 이거는 이거로 0이 된다 이거죠. 0이 된다. 자, 그 다음에 여기 그러니까 단위 벡터니까 T dot T는 0이고 T cross T는 같은 방향이니까 0이 돼서 남는 거는 이게 남는다 이거죠. 이게 남는다. 그러면 R dot 곱하기 R2 dot는 여기서 DS분의 DT분의 DS의 제곱이고 T 곱하기 T 다시의 절대값이고, 그러면 어떻게 돼요? T하고 T 다시에서 서로 수직하다 그랬으니까 사인 90도에서 1이네요. 사인 90도에서 1. 그래서 dt분의 ds 제곱이고 여기는 t 다시, 뭐 t 다시는 단위 벡터가 아니에요. 일단은 단위 벡터가 아니죠. 미분해 준 거니까. 자, 그래서 t 다시는 어떻게 되냐? T 다시는 t 다시 이쪽으로 넘겨봤더니 dt의 ds의 제곱이고 r dot r이고, 자, 그래서 저기 K에다 집어넣으면 다시 넣어주면 dt분의 ds는 R-니까 K는 R- 3승의 R- 곱하기 R의 2차 미분이다. 그래서 곡률, 우리가 뭐 이거 뭐 정해서 뭐 외워갖고 쓸 수도 없고 어디에 필요하다면 이제 우리가 그 수식을 보고 써야 되는 거예요. 수식을 보고 써야 되겠다 하는 생각이네요. 자, 그러면 평면에서 곡률은 어떻게 되냐? 평면은 t 대신 x 그냥 그대로 쓰면 된다. 그죠? rt는 xi의 fx라 그러면 r-는 앞에 미분하고 dh 미분하고 r2-는 f2-x고 f2-x. 자, 어떤 y는 equal fx는 equal y는 equal fx죠. Fx고 그거는 이거는 우리가 r로 표시하면 어떻게 돼요? R로 표시하면 원점 여기가 x 원점이고 r 해주면 여기는 x고 여기는 x잖아요. 그런 여기는 y고 그래서 r 세타로 표시하면 이런 좌표가 된다 이거죠. 이런 곡선이 된다. 곡선이 된다. 그러면 각각 미분해주고, 자, x i 곱하기 j를 해주면 k고 j 곱하기 j 해주면 0이니까 r 다시하고 r2 다시 해주면은 이렇게 2 다시에 k가 되고 절대값은 r 다시의 절대값은 1에 뭐 t분의 ds잖아요. Dt분의 ds니까 f의 제곱이고 그래서 이렇게 쭉 해주면 이런 관계가 된다. 자, 각 점에서 그 곡률을 구해라. 저 식에 의해서 이렇게 우리가 구할 수가 있다. 그죠? 자, 이번에는 법선 벡터, 법선 벡터. 법선 벡터는 자, 접선 벡터가 t고, 접선 벡터가 t고, 이건 단위 벡터에 해당하죠. 단위 벡터에 해당하고, 자, 단위 원에 해당하니까 dot 해주면은 서로 수직하다, 그죠? 직교한다. 자, t-가 그래서 t-가 법선 벡터에 해당하는 거예요. 근데 단위 벡터로 다시 환산을 해주려면은 n은 equal t-분의 t-. 완전히 원일 때는 이게 뭐 절대값이 항상 1이 되지만 원이 아닌 형태일 때는 틀리니까 법선 벡터는 t- 절대값의 t-. 자건 t와 t-가 수직하다. 수직하다. 자, 그림으로 그릴 것 같으면은 여기서 t 벡터가 이렇게 되고 법선 벡터 하면 이게 이제 법선 벡터 n이고 cross product에서 해주면 또 다른 수직 벡터, 정법선 벡터는 t 곱하기 n이다. T 곱하기 n이라 한다. 그래서 rt는 equal 이렇게 나선형이 되어 있으면 r 다시, 그러면 r 다시 절대값은 루트이고 t는 저기 루트 2로 나눠주는 거고 t 다시 해주면은 다시 이렇게 t 다시 해주면은 여기까지 되고 t 다시는 루트 2분의 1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다시 해주면은 이렇게 되더라 이거든. 법선 벡터의 원통일 때는 그냥 뭐 바로바로 1인데 그게 아니고, 자, 여기 접선 벡터, 법선 벡터, 그 다음에 정법선 벡터, 정법선 벡터. 자, 저기 법선 벡터가 그러면 t하고 방금 했듯이 이렇게 t하고 곡률 반경 방향의 수직한, 곡률 반경 방향의 수직한 이거보다 법선 벡터, 그 다음에 정법선 벡터. 자, 곡선은 똑같은 나선에 대해서 접촉면, 법평면, 그 다음에 접촉면을 구한다 그랬을 때, 그러면 나선의 방정식은 이렇게 되고, 1차 미분하고, 뭐 2분의 파이인 점에서, 자, 여기 이렇게 2분의 파이인 점에서 우리 접선의 기울기죠. 접선의 기울기. 자, 그러면 이 접선의 기울기가 법평면의 수직한 면이죠. 수직 벡터죠. 그래서 마이너스 1, 0, 1, 마이너스 1, 0, 1 해서 그 위치에서 이런 평면을, 법평면을 구할 수가 있다. 그 다음에 B 벡터를 구해서 거기에 해당하는 접촉면을 구할 수가 있다. 그지? 이 경우는 이제 B 벡터가 여기 루트 2분의 1로 되는데 단위 벡터일 필요 없으니까 그냥 1 그대로 그냥 루트 2 곱해서 이런 뭐 면을 구할 수가 있다. 또 y는 equal x제곱인 2차 방정, 2차 곡선에서 이 원점에서 여기에 접하는 이 원, 곡률 반경은 어떻게 되냐? 여기 2차 미분에서 이렇게 다시 제곱에 2분의 3승에 f2 다시 해서 해주니까 2가 되더라. 그죠? 2가 되고 0이니까 x는 0 내주니까 그래서 반경은 2분의 1이고 그때 원의 방정식은 이렇게 쓰인다. 그죠? 자, 이제 우리가 주로 쓰는 이제 속도와 가속도, 속도, 가속도. 그러면 RT는 A의 코사인 오메가 t 플러스 A 사인 오메가 t. 오케이.
그러면 V는 R 다시 A가 상수라면은 원운동이에요. 원운동이 A 오메가의 사인 오메가 t 이렇게 되겠죠. A2 다시는 이렇게 R2 dot는 이렇게 되고, 자, FT는 equal MA에서 이렇게, 그러면 구심력이 그 힘에 해당하는 거죠. 구심력이 힘에 해당하게 되는 겁니다. 주의할 점은 이쪽이 힘이 아니고 이쪽은 지금 가속도를 곱하는 거고, 이쪽에 이제 구심력을 이제 저기 만유인력 법칙을 넣어야 되는 거죠. 만유인력 법칙 넣는 거예요. 자, 가속도 성분이 접선 성분과 법선 성분. 우리가 저기 그냥 원운동을 하게 되면 법선 성분이 없고 접선 성분만 있게 됩니다. 뭐 접선 성분은 없고 법선 성분이 위에서처럼 안으로 당기는 구심력으로만 작용을 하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일반적인 경우는 접선 성분이 있고 법선 성분이 있다 이거죠. T는 우리가 접선이죠. 접선의 단위 벡터 R 도트분의 R 다시 해서 예를 들면 여기 V의 절대값의 V, 그래서 V분의 벡터 V, V는 equal 스칼라 값 V에다가 T라는 접선 단위 벡터, 접선 단위 벡터. 그러면 가속도는 뭐냐면 속도를 미분해 준 거니까 dt를 미분하면 되겠죠. 자, V, 스칼라 값 V를 미분한 거에 법선, 접선 벡터가 있고, 그 스칼라 값 V 놔두고 T 다시가 있고. 근데 K는 얼마냐면 곡률 반경이란 거는 자, R 다시 절대값분의 T 다시가 된다 그랬으니까 V분의 T 다시 되고, 따라서 T의 절대값은 곡률에다가 속도 V를 곱해준 것과 같다. 그래서 T 다시는 어떻게 되냐면 T 다시는 T 절대값에다가 그 법선 벡터 방향, 그래서 저기 T 다시 KV니까 KV에다가 법선 방향이네. KV 곡률 반경에다가 속도 V에다가 그 다음에 노멀 저기 법선 방향이 된다. 그죠? 가속도는 그래서 속도의 스칼라 속도의 미분의 법선 속도에다 곡률 반경에 따른 원심력에 해당하는 거예요. 원심력에 해당하는 M 벡터.
해당하는 값을 갖는다. 그래서 뭐 그 접선 방향 가속도, 그 다음에 법선 방향 가속도. N은 어느 방향이냐면 T 다시 절대값의 T. 우리가 저기 원으로 따지면 ER 벡터면 그 다음에 이쪽으로 가는 이 벡터를 나타내게 됩니다. 자, 저건. 그래서 그 다음에 자, 각각을 R 벡터 기준이니까 R-R2-로 다 표현을 해보자. 그래서 VA 해서 V에다가 A dot 했더니 V는 이걸 스칼라 T에다가 저기 표시된 이 값, 그 다음에 각각 나열해서 이렇게 쭉 해봤다. 그러면은 자, 여기 보니까 스칼라하고 A하고 해주면은 그 dot product에서 dot product에서 T하고 N은 T하고 N은 T는 접선이고 N은 법선이니까 0이고 여기는 단위 벡터 dot 있으니까 1이고 그래서 V에 V-가 되네요. 그러니까 속도와 가속도를 dot product 해주면 V 곱하기 V-가 된다. 그래서 알파 T는 알파 아까 있던 V-는 equal V-는 equal V분의 V dot. 그래서 표시하면 이렇게 R-의 절대값에 R dot 곱하기 R2 dot. A의 n 값은 마찬가지로 이렇게 표시를 해줬더니 이렇게 되더라 이거지. 자, 이거 이제 구체적으로 뭘 넣어가지고 할 경우는 우리가 직접 해볼 수도 있는데, 자, 이걸 뭐 우리가 외워서 직접 어디서 쓰겠다는 게 아니라 이런 가속도 성분은 법선 속도 성분과 접선 속도 성분이 있고 그거를 고려해서 운동방정식을 다뤄야 된다. 입니다. 그러면 RT가 이런 관계가 있으면 R 다시 R2 다시 그러면 각각 저기 뭐 된 대로 알파 T는 이렇게 되고 저렇게 해서 나오고 R dot 곱하기 R2 dot 2, 2 다시 그래서 구하고 자 해주면은 자 가속도는 자 법선 방향 속도 성분이 있고 가속도 성분이 있고 접선 방향 성분이 그 다음에 법선 방향 성분이 있다. 이거를 설명하는 겁니다.